예를 들어 혼자 원룸에 살면서 키웠을 때랑 가족에 다른 띠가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때 키우는 거랑 또 말이 달라요. 안 맞는 띠는요 안 맞아요. 동물이 들어와도 그렇고 반려동물이 요새는 뭐 고양이, 개, 뭐 예를 들어 햄스터 뭐 이런 거 많이 키우잖아요. 그럼 햄스터가 쥐과잖아. 그럼 양띠인 사람이 안 맞는 거야, 표현하자 하면. 근데 그렇게 따지면 고양이 어떻게 키우고 개 어떻게 키워요. 근데 피해가는 건 좋죠. 운의 작용을 하니까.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어요. 그거는. 음, 원진이 들어가는 살은 안 맞는 띠는 되도록이면 피하는 게 좋다. 뱀하고 개하고 안 맞잖아요. 원진이 있어서. 개하고 안 맞으면 서로의 합을 올려주기 위한 거잖아요. 그러면 개가 나만 바라보면 내가 합을 찾기도 전에 개한테 내 운이 가잖아. 내 운을 온전히 써야 되는데 예를 들어 뱀띠분들이 개를 키우고 있어. 그럼 내가 뱀띠의 운을 받아야 돼. 예를 들어 이번 연도에. 근데 개를 키우고 있어서 개가 갖고 가. 원진이 있기 때문에 상충이 있기 때문에 또 부딪혀. 자꾸 개가 옆에 대해서 깨갱대고 짖고 예를 들면 말도 안 듣고 여우같이 행동하고 그런 강아지들이 있거든요. 그게 띠가 약간 안 맞아서 그런 부분도 있어요. 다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어. 그러면 개가 한눈을 팔 수 있는 물건을 갖다 놔야 돼. 그럼 내가 개한테 쏟지 않잖아. 운을, 기운을 쏟지 않잖아. 그럼 내 운이 올라가잖아. 개한테 그냥 놀잇감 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집에요 화초 중에서도 넓은 잎을 가진 화초가 있어요. 그거를 강아지 집 옆에 놓으세요. 운을 뺏는 거야. 기를 뺏는 거야. 이쪽으로. 상충이 되는 뱀띠한테 사람의 주인한테 가서 하지 말고 이 화분 쪽에 기운을 넣으라 이 말이야. 뺏기라 이 말이야. 그러면 서로 안 부딪히잖아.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요렇게 풀어갈 수는 있어요. 넓은 잎. 요새 보면 뭐 돈나물 하잖아요. 그런 거 갖다 놔도 되고.
조화 같은 것도 될까요?
근데 조화는요 죽은 식물이잖아. 생명이 없잖아요. 우리 쪽에서 그렇게 따지거든요. 생물이 좋아요. 살아있는 게 좋아요. 조화 말고 생화. 표현하자면 생, 생물. 이게 진짜 하셨을 때 안 하는 사람하고의 차이가 큽니다. 노력을 하는 사람하고 안 하는 사람하고는. 위에서 볼 때요 아무것도 안 보여. 머리밖에 표현을 하자면. 근데 운 받으려고 노력하면 눈에 띈다고. 그래서 초를 올려서 불을 밝히고 등을 올려서 이름을 비추는 거야. 제발 봐달라고. 그 노력을 하는 사람하고 안 하는 사람하고 차이가 있겠죠. 그럼 집에다가 내가 이, 사, 이 띠하고 이, 이 동물하고 원진이 껴있으니 이 노력을 해야겠다 하면 위에서 띈단 말이야. 그럼 운이 아, 얘 그릇이 됐구나 하고 탁 하나 던져준다고 위에서. 그 의미입니다.
개띠가 혼자 키웠을 때, 예를 들어 혼자 원룸에 살면서 키웠을 때랑 가족에 다른 띠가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때 키우는 거랑 또 말이 달라요. 개와 돼지와 또 개가 있어, 예를 들어. 그럼 괜찮아. 근데 개하고 상극인 뱀이 있으면 아무래도 다르겠죠. 개하고 개하고 돼지만 있는 거하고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개하고 개는 괜찮아요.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온 가족이 있는데 거기에 돼지도 있고 뱀도 있고 양도 있고 막 다 있어, 띠가. 그럼 다르지. 왜? 서로를 운을 합해주는 합이 있고요. 그 해에, 또 그 달에, 그 일에, 그 터에서. 이게 무궁무진하다니까. 이왕이면 돼지는 다 아우를 수 있으니 뱀하고 개인데 가족 중에 돼지가 있어. 그럼 괜찮아. 융화가 되는 거야. 안 맞는 띠를 찾는 것도 좋지만 본인의 사주를 따져서 해야 되는 게 최고 첫 번째예요. 솔직히 말해서요, 동물과 사람은요 교감은 할 수 있으나 기운을 나눠 가질 수는 없어요. 솔직하게 서로 딴데 기운을 주는 건 있어도 동물이 기운을 줄 수는 없다고.